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 온라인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디지털 매체.
네.
그러면 부동산 온라인 마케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채널, 나의 채널은 뭘까?
네. 음,
그 채널들을 다 이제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.
음, 네.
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채널들. 이제 가장 이제 포털 사이트, 이거 소셜 미디어도 나눠져요.
음, 네.
그래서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는 네이버, 그리고 카페, 뭐 지식인, 웹문서로 날리는 거, 그리고 언론 기획기사 보도, 그리고 이제 네이버 쇼핑, 이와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
음, 음, 네.
그리고 소셜 미디어 쪽으로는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페이스북, 카카오스토리, 인스타그램, 밴드.
음, 음,
네. 그리고 이제 여기 노란색 부분 요거 있죠.
네.
블로그하고 유튜브.
음,
네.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포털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 채널, 그리고 소셜 미디어로 할 수 있는 채널, 그거의 교집합이야.
네. 음,
그래서 대부분 온라인 마케팅을 할 때에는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플러스 된 게 틱톡.
음,
네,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블로그나 유튜브는 이웃으로 이제는 공유를 하는 거고요.
음,
그 나머지 소셜 미디어에서는 친구 관계로, 친구 맺기로 이제는 그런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나 정보를 이제 전달하게 되는 거죠.
음, 음,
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포털 사이트는 웹을 기반으로 한 거다.
음,
다시 말해서 검색과 노출. 사람들이 키워드를 쳐서 검색을 했을 때 내 상품이, 내가 홍보하고자 하는 것들이 노출이 돼야 돼.
음,
그래서 검색과 노출. 그리고 이제는 소셜미디어를 기반으로 하는 거는 모바일이다.
음,
내 손 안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져. 핸드폰으로.
음,
그래서 이 모바일을 기반으로 하는 건 보시는 것처럼 인맥,
음,
친구 맺기, 인맥, 그리고 그 인맥을 통한 확산.
음,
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다, 이렇게 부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의 채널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야. 포털 사이트하고 소셜 미디어.